그냥 판별식을 막 덤비는 게 아니야, 얘들아. 범위는 괜히 준 게 아니라니까. 지민아, 일로 오지?
네? 풀었는데.
맞았대요?
네, 놀랍게도.
찍은 거 아니고?
덜 쓴 것 같아요.
놀라운 일이네요.
풀이 과정이 있어요.
봐봐. 일단은 빨리 풀어봐. 이거 싸제곱 바꿔. 이거 얼마? 1 빼기 코제곱 바꿔요. 그죠? 그럼 이거 마이너스 2 코제곱이고 플러스 a코고 더하기 1 된다고. 그럼 이놈이 서로 다른 어? 세 실근을 갖잖아요. 어? 야, 이 새끼야. 세 실근은 어떻게 판별식으로 가냐?
어.
어?
아니, 실근 하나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집어넣어서 A를 구한 거야?
네.
잘했어. 맞아. 그러면 봐봐. 얘 보면은 봐봐. 이 코제곱 코사인의 제곱 세타고 A 곱하기 코사인 세타죠. 플러스 1이 빵이죠. 우린 뭐 할 수 없죠. 근은 3개 있는 거 맞지? 그럼 3분의 8 집어넣어 이거. 코사인 60이 2분의 1이거든요? 그럼 집은 이거 마이너스 2 곱하기 4분의 1 되고 2분의 A고 더하기 1이 빵 되는 거니까 전체 2 곱해요. 2 곱하면 이거 마이너스 1 되죠? 플러스 A고 더하기 2지? 그래서 A의 값이 마일 나왔어요? 재훈이?
네.
A가 빼기 1이야. 그럼 알파랑 그러면은 봐봐. 구하는 게, 아, 그래서 했다고? 잘했어요. 나 판별식 때문에 네가 아까 네 나한테 잘못 말했지 네가. 그러면 이게 빼기 1이죠? 그럼 여기에다가 지금 마이너스를 이거 빼기 1 집어넣을 거지 이거.
네.
전체 빼기 1 곱해. 전체 빼기 1 곱하면 되는 게 2코제곱이고 플러스 코고 빼기 1이 는빵 되잖아요. 그러면 2, 1, 1, 1에서 여기 빼기잖아. 맞아?
네.
그러면은 코사인 x가 2분의 1 되고 빼기 1 되는 거니까 얘를 그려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y는 코사인 x하고 y는 2분의 1하고 y는 빼기 1하고 교점을 구하는겨. 코사인을 그리면 2파이는 안 들어가니까 그래프가 대충 그리면 그림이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. 빵통이고. 맞아? 그럼 2분의 1은 이쯤에 지나가고요. 빼기 1은 여기를 지나가고요. 그럼 빼기 1은 하나 안 하는 게 그 빼기 1은 파이가 빼기 1이죠. 여기 파이.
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3분의 파이가 요거네 요거. 어? 그럼 지금 여기에 3분의 파이니까 나머지 두 근이 파이하고 누구하고 얘네 얘. 어? 그럼 이거 별 그러면 봐봐. 이거 별 그러면 3분의 파이랑 얘 더한 게 뭐가 나와야 돼? 얘 두 배가 나와야 돼. 그래 안 그래? 그럼 2파이가 나와야 되죠?
네.
합이 3분의 6파이 나와야 되죠? 그럼 별 얼마 또 이게 3분의 5파이네요. 그래서 지금 그 알파는 알파랑 베타가 얘랑 얘 되는 거 아니에요? 어? 그럼 둘 더하면 3분의 8파이.
네.
그래 안 그래?
네.
돼요? 요렇게 해서 근 구하는 거 인정하겠어요?
네.
수빈이도 이거
네.